수직선 위에 좌표가 3인 점을 출발. 이거는 진짜 중요합니다. 시작점. 알겠죠? 시작점 항상 주의해야 돼요. 대부분 원점 시작을 하지만 저런 식으로 시작점이 얼마래?
3,
3이라잖아요. 그러면 정신을 우리가 똑바로 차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 알아야 되겠고, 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이게 시간이고 속도 그래프가 주어진다면 이건 뭐라 했어요? 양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 알겠죠? 이건 뭐라 했어요? 음의 방향으로 이동 거리.
음의 방향,
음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사실 상당히 쉽죠. 친절하게 저 넓이까지 다 줬잖아. 맞죠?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요렇게 다시 요렇게 돼 있는데 요게 얼마? 4. 요게 얼마? 5. 다음에 요게 얼마래? 25래요. 그쵸? 그러면 시작. 내가 최초에 얼마에서 시작점 주의해야 됩니다. 이 문제 최초에 얼마에서 출발했다고?
3,
3에서 출발했잖아요. 맞죠? 내가 3에서 출발했는데 자, 3만큼 여기서 출발을 했어. 여기가 지금 0, 원점이죠.
0,
그럼 이게 4잖아. 그러면은 시작하자마자 어디로 간 거예요?
뒤로 4,
뒤로. 맞죠? 뒤로 4만큼 간 거고, 그 다음에 또 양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5,
5만큼 간 거죠. 그 다음에 또 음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25만큼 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각각의 위치를 구하세요 그랬거든요. 그러면 X초일 때 위치는, 내 위치는 얼마인 거야? X초일 때, 다시 A초죠. A초일 때 내 위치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고, 다음 B초가 이때거든요.
마이너스 1,
맞죠? 그럼 이때는 얼마예요?
1, 1,
이렇게 시작하면 3에서 4를 뺀 다음에 5를 더했잖아요.
5,
그럼 1 아니죠?
만,
그럼 얼마입니까? 4 되겠네요.
4,
맞죠? 그 다음에 C초에서의 내 위치는 3에서 4를 빼고 5를 더한 다음에 다시 25를 뺀 거죠.
마이너스,
그러면은 4에서 25를 뺀 거니까 마이너스 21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마이너스 21,
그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g 그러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플러스 21 되겠네요. 맞죠? 그럼 21에서 5를 뺀 것과 같기 때문에 16이 될 겁니다.
16,
오케이?
네.
요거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69번에 16 맞습니다.